댕댕이 천만시대! 와, 다섯 집의 한 꼴은 댕댕이를 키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우리 사랑스러운 댕댕이들, 어, 정말 잘 지켜내고 오래오래 같이 하려면 데일리 케어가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모셨습니다. 우리가 제약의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 년 설립된 우리가제약은 자연주의 경영 철학을 이념으로 한방 원료와 천연 성분만을 최우선으로 사용하는 의약품과 영양제 개발을 통해서 우리 사람과 반려동물이 행복해지는 세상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우리 댕댕이들 사실 아프다고 말도 못 하잖아요. 너무 오래오래 같이 하고 싶은데 사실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그렇지만 최대한 같이 하고 싶은데 어떻게 그러면 케어를 해줄, 해줘야 되냐 이런 게 걱정이 많을 텐데, 우리가 제약에서는 정말 우리 댕댕이들 좋은 성분만 쏙쏙 넣어서 종합 영양제 그리고 면역 이 약을 준비하셨잖아요.
네.
구성이 어떻게 되나요?
어, 기본적으로 이 한 통은 삼 개월분에 먹을 수 있는 분량이고요. 어, 아이들한테는 꾸준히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한 통에 삼 개월, 삼 개월 분량으로 되어 있고, 어, 이미 저희가 홈쇼핑이나 아니면은 지금 청와대에 입양되어 있는 토리도 이 영양제를 먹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저희는 가장 중요한 거는 가족과 같은 아이들을 위해서, 어, 동물용 원료가 아닌 사람이 먹는 인체용 원료로 이 제품이 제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같이 먹어도 되-, 괜찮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먹어도 되는 건가요? 와, 그러면 사람의 <laughs> 영양제를 고를 때도 우리 댕댕이 생각해서 요걸 먹어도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함께 먹어도 충분합니다.
와, 근데 네.
단지 이제 사람은 이제 몸무게가 크기 때문에 먹는 양을 좀 늘려주시면 되고요.
맞아요. 사실 우리 댕댕이들을 우리 집에서 키우는 건 대형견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소형견이 많잖아요.
네네.
그러면 소형견들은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어, 가장 보시면은 국내는 십 킬로그램 미만의 소형견이 전체 반려동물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입 영양제 같은 경우는 알약이 오백 원 동전처럼 너무 커서 주기가 어려운데요. 저희는 이제 완두콩 사이즈보다 더 작은 소형 삼백 밀리리터 알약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이게 애기들 밥 주실 때 한 두 알 정도 사료랑 함께 주시면은 꾸준하게 관리하기 아주 좋습니다.
아, 요게 맛있을까요?
어, 이거를 하나 아까 지만 직접 드셔보시면요, 연탄불에 잘 구운 밥맛이 납니다. 밥맛, 네, 밥맛이라 애기들도 잘 먹고 사람이 먹어도 맛있다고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밥맛이요? 어, 저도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아, 네. 한 잔씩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고소해요.
<laughs>
진짜 사람이 먹어도 되는 영양제인가 봐요.
네, 인체용 원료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사람이 먹어도 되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얘기 드렸지만 애기들한테는 영양제는 정량을 정시에 가장 주는 게 좋은데요. 이제 알이 크다 보면은 이제 주면서 정량을 못 주는 경우가 많지만 이 알약 같은 경우는 뭐 한 알, 두 알 이렇게 딱딱 정량을 정시에 주기에 아주 좋습니다.
네, 그쵸. 아무래도 이게 종합, 제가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종합 비타민인데요. 이 종합 비타민에는 또 굉장히 많은 걸 넣으셨다고 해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어, 종합 비타민은 기본적으로요, 어, 열여덟 가지 성분의, 어, 비타민과 이제 무기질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서른 가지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들어가는 원료는 사람도 필요한 성분이고 사람 역, 그 반려동물도 역시 필요한 성분으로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같이 먹어도 너무 좋고요. 제가 지금 먹어봤잖아요. 진짜 밤맛이 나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밤을 먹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사실 사람이 먹어서 맛있는 음식은 우리 댕댕이들도 맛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사료나 요즘 간식도 먹어보고 적-, 직접 견주분들이 먹어보고 또 선택을 하시는 경-, 경우가 또 많으세요. 그리고 유기농 간식도 되게 많고요. 그런데 이렇게 약도 사람이 먹어보고 아, 맛있다. 우리 댕댕이, 우리 사랑스러운 댕댕이들이 정말 잘 먹겠다 해서 선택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면역 제품도 있잖아요.
네. 어, 일단 면역 제품은 주 성분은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육 년근 홍삼을 베이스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오.
근데 종합 비타민이나 면역이나 저희가 만들 때 그냥 단순히 좋다는 것만으로 만든 게 아니라, 어, 저희가 갖고 있는 영양제는 두 가지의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이 제품을 갖고 있는 내용물에 대한 조성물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영양제를 만들 때 들어가는 제조공법 특허를 갖고 있습니다.
음.
국내 반려동물 영양제를 만드는 곳에서 유일하게 이종의 특허를 갖고 있고, 거기에 또한, 어, 저희가 뭐 막연하게 이 제품이 좋다, 좋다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어, 진짜 이 아이들한테 좋은지 전 임상시험을 완료해서 임상시험에 따른 결과 및 거기에 따른 논문까지 학회에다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에서도 믿고 우리 토리에게 먹이는 영양제인 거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가이드 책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시험 성적서 그리고 특허증을 받았다는 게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게 맛도 맛이지만 사실 이런 성분이나 이런 게 너무 걱정이 됐었는데 이렇게 시원하게 또 <laughs> 공개를 해주시니까 정말 믿고 우리 댕댕이들과 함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약은 또 우리 대형견들도 있고 소형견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 우리 대형견들도 먹어도 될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소형견, 대형견 아니면 사람도 먹을 수 있는데, 단 차이는 이제 몸무게에 따라서, 어, 몸무게가 뭐 이 킬로그램 미만의 소형견이라고 하면은 두 알 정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이 킬로그램에서 십이 킬로그램 정도인 중형견이라고 하면은 세 알, 그리고, 어, 삼십 킬로그램 이상의 대형견 같은 경우는 다섯 알 주시면 됩니다.
이 한 통은 삼백육십 알로 구성되어 있어서요. 뭐 아이들 몸무게에 따라서 뭐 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사실 저는 댕댕이를 키우진 않지만 제 주변인들이 다 댕댕이나 반려묘, 반려견들을 다 키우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물을 이렇게 주려고 하면 간식 선물은 사실 꺼려져요.
네.
왜냐하면 안 먹을 수도 있고 그 댕댕이 성격에 따라서 또 이게 입맛이 또 다 다르더라고요.
네.
근데 영양제는 사실 꼭 필수기 때문에 맛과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잘 먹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네.
근데 맛이 일단 밥맛이어서 우리 댕댕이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고요. 이게 제가 먹었지만 딱 깨물었을 때 바로 으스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알약이 조금 거부감이 있는 댕댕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으깨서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실제적으로 이제 까탈스러운 애기들을 위해서요, 저희가 이 제품을 개발할 때 연성공법으로 제품을 제조했습니다. 그래서 숟가락 같은 걸로 누르면 쉽게 가루가 되기 때문에요. 어, 저희가 주시는 사료 위에다 뿌려주시면은 아이들이 아무런 꺼리낌 없이 아주 잘 먹습니다.
네, 그리고 한 알이 정말 작아요. 이렇게 완두콩보다 사실 더 작거든요. 근데 완두콩이라고는 하셨지만 진짜 작아서 우리 아이들 소형견, 대형견 가릴 것 없이 정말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특허도 다 내시, 내셨고 사람도 먹을 수 있는 인체 무해한 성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 천만 댕댕이들 정말 사랑스럽게 오래 같이 케어하고 싶으시다면 데일리 케어로 펫튼, 종합비타민 그리고 아연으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치는 시간 뭐 하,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네, 이제 반려동물 천만 시대를 맞이해서, 어, 국내는 물론 해외로 수출로 뻗어나가는 자랑스러운 우리가 제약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